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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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아, 저 지금 촬영하셔가지고 전화.
공사를 안 했어요. 아, 그리고 이건 밟지 마세요. 이건 와송인데, 아, 이게 따먹으라고 하더라고요. 생으로 먹으면 좋다고.
아, 잠깐, 우리 친구야! 아니야! 그쪽 아니야! <laughs> 네, 다시 할게요.
이건 와송이라고 그러는데 생으로 먹어도 굉장히 좋다고, 항암 효과에도 좋고 뭐 굉장히 좋다고 그러네요. 요구르트나 우유에 갈아서 먹어도 좋고. 처음 먹는 건데 알려주신 분이 먹으라니까 먹어보겠습니다. 괜찮네. 쌉싸름하네요. 알로에가 맛이네. 아, 밟지 마세요, 형님.
죄송해요. 네.
오, 쌉싸름하게 맛있네.
<laughs> 이게 밟히는 게 다 이런 건데, 이게 뭐라고 이름이?
와송이요.
밟히는 게 마송인데, 이게 마송.
와송. 이게 기와에서 자란다고 그랬어요, 예전에. 기와에서 자란다고 했는데. 없어요.
아, 이거 먹어도 되는 거예요?
아, 먹어봐요. 이게 몸에 굉장히 좋대요. 드셔보세요. 씹는 식감도 괜찮아요. 아, 씹어요. 나도 처음 먹어봤어.
<laughs> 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 이거?
예, 먹어도 되는 거예요.
이거 맛이 이상한데?
예? 나는 괜찮은데, 시큼한 게 괜찮은데.
그냥 풀인데, 이거 그냥?
굉장히 좋대요. 요구르트나 우유에 이렇게 갈아서 먹으면 굉장히 좋다고.
아, 뭐, 어디 좋다고요?
<laughs> 요구르트나 저기 샐러드에 이렇게 넣어 먹어도 되고, 요구르트나 우유에 이렇게 갈아서 먹어도 굉장히 좋고, 생으로 그냥 먹어도 괜찮다는데요.
네, 네? 아,
저는 자주 먹을래요.
그냥, 아,
굉장히 많으니까 밟지 마세요.
네.
많네. 팔도 많죠?
네.
저 위쪽 가면 더 많아요.
네.
황도야, 갈래?
오케이.
산책 가자.
네, 저기, 잠깐만, 여기가 view가,
신봤다!
예? 뭐 찾으셨어요?
이장님 뭐 찾으셨어요?
산도라지 잡혔어요.
산도라지. 난 또 산산 잡는 줄 알고.
근데 꽃이 안 피지? 산도라지 희한하네. 여기 꽃이 안 폈다. 이거 따먹었나?
용서대지 아니면 용서?
볼까요?
그 얘기, 그 얘기 용서나무.
피디님 이게 뭔지 아세요?
아니, 처음 먹은데?
망개떡! 이게 망개나무, 망개나무.
망개나무.
예.
되게, 되게 뭐가 가지가지가 있네요, 뭐가 많이.
예. 이거는 산초.
많죠.
예.
아, 그 우리가 그 먹을 때,
못 먹는 산초. 예. 아쉽게도 못 먹는 산초.
아, 산초 우리 그 향신료 같은 거죠?
예, 예. 그래서 여기 뭐죠? 미꾸라지 할 때, 추어탕 할 때 넣는, 네, 그런 거죠. 근데 이거는 못 먹는 산초. 이런 가시나무가 굉장히 많아요. 망개나무도 가시가 많은데 얘보다 가시가 더 많은 게 있어요.
이거가 더 많은 게 있다고?
저쪽 가면은 아예 초죽음입니다. 이쪽은 흑염소도 못 다녀요. 실거리 나무.
제가 봐도 뭐, 그냥.
하부시대인데.
와,
얘도 잘 팠네.
도라지꽃, 저기, 이렇게 큰 거 처음 봐요.
도라지 꽃이요?
네. 원래 크나, 이 도라지.
아유, 잘 자랐네. 여기도 잘 자랐네.
이 도라지 하나 캐면 안 돼요?
아유, 자, 보세요. 그냥.
아니, 밥을 하나 캐야지.
먹고 싶은 사람은, 뭐, 나중에, 얘도 좋네. 이건 저기 5대 산삼 중 하나인데, 아, 이거는 잔대라고.
잔데? 뭐라고, 5대 산삼이요?
예, 5대 산삼 중 하나인데, 잔대. 가시죠?
아,
우리 일보러 가자.
가자.
아씨. 와. 잘 따라오세요.
이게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험하게 처음 가봐요. 처음 가봐요, 이게.
이쪽 가면 말도 못해요. 이쪽에는 못 다녀.
아, 이게 뭐야, 씨. 걸렸어.
아니, 지금도 못 다니겠어요.
아, 지금요?
어휴, 이상해.
이장님, 갈까요?
뒤에 그 안 갔다니까 친구야. 뒤에 촬영 때 한번 찍어줘. 거기 가시 나가는 거.
어, 그래.
너 동생 밑에 나가봐.
네.
어디 있어요? 아무튼
이장님!
예!
어디 계세요?
아, 여기요!
같이 가요, 같이!
아, 이제 다 빠져나왔어요.
와.
와, 대박이다.
진짜 죽을 것 같다. 길이 없어, 길이.
여기 많이 길이 없어요. 완전 밀림이에요, 밀림.
피디님, 내가 그 가해로 온 거예요. 길러서 온 거지. 여기는 못 다녀요, 여기는. 여기는 아예 다닐 생각을 못 해요.
아니, 여기도 못 다니겠어요.
예?
여기도 못 다니겠어요.
아, 이제 여기 좀 초지예요, 여기. 근데 저런 길 없어요, 이제. 여기 정상 부근 능선이라, 성 능선이라, 이제 여기서는 이제 초지밖에 없어요. 저런 길 없습니다.
이장님, 근데 굳이 이렇게 험한 길을 가면서 이렇게.
여기 황도 정상입니다.
여기 황도 정상이에요?
예.
황도에서 제일 높은 곳이에요?
예, 제일 높은 곳이에요.
아, 다 보인다.
여기는 그냥 바로 낭떠러지기. 여기 누가 사나 봐요. 굴이거든. 정상 맨 끝에. 뭐라고? 굴이요, 굴. 굴? 짐승이 살았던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이렇게 파놨는데, 여기서 한번 보세요.
그죠?
아니, 이게 웬, 이게 뭐지?
풀이죠. 이렇게 아마 새가 살지 않았나. 매가 많거든요. 아까도 매가 날아갔는데 아마 이제 매나 뭐 그런 새들이 맹금류가 둥지가 아닐까. 그래, 이게 정상이니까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진짜 정상에 굴도 있잖아요. 그렇죠? 아주 쉽게 짓겠습니다. 이제 그 흑염소하고 이제 황도 이장하고 획을 그었어요. 그래서 흑염소는 다 여기 있어요. 요렇게 하고, 저 내려가 보면은 여기가 더 잘 보일 거예요. 흑염소는 이쪽에만 다 몰려 있어요. 이쪽은 거의 출입하기가 힘들어요. 다니기가. 예, 황도랑도 가끔 내려가는데 내려가면 정말 힘들어요. 황도하고 달리는 지금 내려가 있어요. 나오길 기다리는데
황도하고 달리는 집 밑에 내려가 있다고요?
아까 이쪽에 흑염소 수십 마리가 있어서 쫓아 내려가더라고요. 이게 아마 이 밑에 있을 거예요.
이장님 지금 뭐 보고 오신 거예요?
여기요?
네.
이게 예전에 광산이었어요.
광산.
그러니까 자수정도 좀 있고, 이제 중화석이라고 우리 내시경 하면 하얀 액체 아시잖아요.
네네. 네.
그 원료가 여기 있어요. 하다가 채산성이 안 맞았는지 오래전에 철수했더라고요. 혹시 자수정이 좀 있나 하고 찾아보는데 먼저 몇 개 두고 갔는데 이뻐서 어디다 안 보여?
음.
안 보인다, 야.
여기 있네. 아유, 조금 더 조금 덜 생성이 됐네. 이게 좀 크면 모양이 좀 좋은데.
아, 이거 자수정이에요?
네. 아유, 여기도
이거
여기도 자수정 있네. 근데 이게 좀 알맹이가 크면 좋은데. 자수정이에요, 저게.
야, 그러네. 나 소금인 줄 알았어. <laughs>
이게 좀 큰 것도 나올 텐데 혹시 알아요? 이제 이런 것 중에 이제 큰 게 나오거든요. 이게 붙어 있는데 크진 않네요.
아, 보여주세요, 그냥.
이렇게.
잠깐만요.
그냥 무심코 보면 돌인 줄 알았는데 이게 돌이 아니라 보석일 수도 있고 막 그렇더라고요. 어휴, 이거는 어항장식용으로 딱 좋네. 그쵸?
보여주세요. 제가 올라갈게요. 잠시만요. 우와.
여기다 이제 수초 이렇게 해주면 굉장히 이쁘겠네요. 이제 물속에서는 이제 반짝반짝 할 거고 모양이 괜찮네요. 이쁘네요.
그냥 제가 보기엔 그냥 돌멩이인데.
예, 돌멩이가 아니에요. 이게 열대어 키우는 분들은 이런 돌 모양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이쁜 돌이 많네요. 자연스러우면서.
그러니까 색깔이 조금 일반 돌 같아요.
예. 근데 이제 이런 것도 자수정이 하나 이제 이쁜 거 해놓고서 장식해놔야 되겠네. 황도야, 네가 물고 갈래? 물고 가.
무슨 어? 원석?
원석이라고 하죠. 원석. 보여드리겠습니다. 하고 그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피디님, 이거는 원석 같아요.
네. 원석이요?
네.
이거 그냥 돌멩이 아니에요, 이거?
예, 이거는 저기 한번 조명을 한번 비춰보면 이게 반대편에 이렇게 투과가 되거든요.
네.
물로 한번 좀 닦아볼게요. 후레쉬 좀 한번 좀 비춰주시면, 닦이네. 그래서 원석 가공하면 이쁠 것 같은데.
야, 이거 무슨, 혹시 보석 아니에요, 이런 거?
글쎄, 이제 가공하면 보석이 되는 거겠죠?
야, 이거 그냥 모르는 사람 보면 이거 돌멩이인데.
예, 아는 분들 이렇게 하면은 아마 이거 아시는 분은 한번 불 좀 한번 좀 비춰봐 주시면은,
후레쉬요?
네, 후레쉬.
핸드폰 불빛도 될까요?
네, 핸드폰 불빛 한번 반대로 하면 아마 투과가 될 것 같아요. 아, 보이네요.
오,
뭔가
아, 투과가 되나요?
보이 비치네.
안에가 되게 밝아지네.
오, 된다,
투과가
오!
오, 된다.
되는구나.
우와!
오,
오.
이게 가공하면 이게 보석이 되나 봐요. 이게.
야, 이거 뭐, 야, 이거.
투과가 되네. 어?
와.
말해야 돼, 말해야 돼.
집에 가져간다고. 이거 한번 가져가야겠는데요. 집에 저녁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녁에 비치면 더 잘 보여요.
저녁에 한번 보죠. 집에 가져가서 한번 물어볼게요.
오,
이게 뭔지, 어떤 종류의 돌인지.
오.
이거 한번 넣어놓겠습니다. 저녁에 한번 불빛에 이렇게 한번 비춰보면 이게 환하게 하면 알겠죠. 득템.
한 번만 넣는 거 죄송한 내가 넣는 거만 같이. 이거 띵꽁 이거 하나 하려고. <laughs> 디리리리리리 대.
아파트 한 채 생기는 거 아니야. 근데 저기는 어떻게 그렇게 잘하니 너?
그러니까.
기원이?
정체가 뭐니?
다 바닷물.
들어가 버티면 돼.
이런 돌밭에서 이런 걸 만들어.
뒤에 닭도 잘 보살펴 그러면서 쟤는 자기 영역은 주로 병아리를 많이 물었어요. 많이, 많이 혼났죠. 해코지는 안 하는데 내가 좋아하는 태양광. 어이, 좋네.
지금 뭐 캐신 거예요?
도라지 하나 캤어요?
그러지.
흑염소 오랜만에 오셨는데 또 황도가 또 잡아졌는데 흑염소 넣고 또 이것도 넣고 뭐 해야죠. 맛있게 드시자고요.
아, 근데 혹시 이거 흑염소 안 쓸 수 있으니까,
네.
여기는 저기 그냥 지천이 약초고 이게 뭐가 몸에 좋은 것도 많고 그래서 있는 것 같아요.
네. 너무 못 먹겠다.
아, 미치겠네.
아따가.
괜히 들어왔네, 이거. 아유.
네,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저희 더덕순을 따려고 그랬더니 길을 잘못 들었어요. 너무 우거져서 못 가겠어요. 집 앞으로 가야 되겠네. 여기는 잘못하면 갇혀요.
왜?
잘못하면 갇힌다고. 솔직해. 아이고.
오, 진짜 길이 하나도 없네요, 여기.
항상 왜죠?
네.
길이. 조금만 더 가야 되네. 아, 괜히 들어갔네. 아유, 괜히 들어갔다.